그리고 밤 되면 마이크 끄는 어디 보자. 일단은 시장 투표를 하는데 국룰은 원래 게스트분한테 시장 드리는 거긴 한데
오늘은 제가 시장이 되고 싶습니다.
아니, 국룰은 너도 깰 수 없어.
제가-
아니, 내가 될게.
아니요, 제가 저, 저 시장 하겠습니다, 제가.
네.
아유, 뭔데, 뭔데. 저 제가 시장 할게요.
국룰 하나 더 설명드리자면 시장은 첫 턴에 찔려요.
네. 에?
그러니까 첫 턴에 시장이 되고 죽을 수도 있다는 말이야, 봄냥아.
아니, 아니, 시장이 되자마자 칼이 찔린다고요?
네.
원래
아, 이게 높은
마피아가 시장을 노릴 거기 때문에.
예, 높거든요.
자리에 그 무게인가?
누군가 살려주겠지. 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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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,
아, 잠깐.
어, 예?
에? 뭐야, 뭐야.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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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거 조사하면 되는 거야? 이, 이분, 이분? 어! 누구야? 누구야? 뭐야? 뭐, 뭐지? 누가 우리 집에 출 들어왔어. 음, 수상하군. 이분 굉장히 수상해. 어?
뭐 둘이나 죽었네?
에?
어?
어? 어? 괜찮아?
어? 아니 괜찮.
저 저건 괜찮.
어? 아, 아, 도둑.
아, 도둑.
아, 도둑.
도둑이다.
도둑은 직업을 뺏어가니까 저렇게 알 수 없음 떠버리고. 근데 되게 유감스럽지만 시장님 좌우가 죽었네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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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? 아니 아니.
그 말투까지 시장이 되실 필요는 없어요.
맞아요?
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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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또 시장으로서 이게 참 내 옆에 사람들이 죽었으니 이걸 이거 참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.
왼팔 오른팔이 싹 다 죽은 느낌인데.
아, 안 되겠다.
이게 무슨 일인가?
밤 사이에.
새로운 왼팔 오른팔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
안돼, 안돼.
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
잠시만요.
네, 경찰분들이랑 정말 의사분들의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. 이번 마을.
맞죠, 맞죠.
왜 나한테 투표해? 누구야?
근데 이번에는 전임
그냥.
네, 어, 어.
시장님이 한번 후임을 골라보시죠.
봄냥이가 마음에 드는 픽을 골라봐 여기서.
아,
다음 시장은 누가 될까?
유봄냥의 픽은
저는 빗솔님?
안 되는데?
어?
안, 안 돼, 안 되는데, 안 되는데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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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굉장히 저한테 잘해주셔가지고.
그러면 안 그러면 그러면
어, 빗솔이한테 가.
와.
큰, 큰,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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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.
빗솔이 투표 해주세요.
아니 뭐 빗솔아, 처음에 죽고 원픽인 게 더 좋잖아.
네.
그러니까 너 one pick이라잖아 지금.
음,
너
어?
맞아.
이런, 이런 게 아닌가? <laughs>
오늘 밤 피해자는 너야 너.
나야 나,
나야 너.
야, 씨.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빗솔님 꽂았는데 알고 보니 시장은 보통 퍼스트 그거구나. 빗솔님 지켜야겠다. 못 나오게 하는 거라고? <laughs> 아, 뭐야. 타겟인 플레이어가 집에서 떠나지 못하도록 하고 능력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막습니다. 네, 지금 빗솔님 거의 자, 담당 일진인가?
지금 빗소리네 집에서 아이고야 이게 아니
아이고야.
어, 근데
근데
경찰분 뭐 하십니까 정말.
이거
저 근데 서운한 게
예.
네.
왜 서운하세요?
한 놈도 안 오네요.
누가 악질.
근데 경찰 쉐끼는 왜 저를 막으러 왔죠?
<laughs>
어떤 자식인진 모르겠는데.
아, 너를 못 나가게 했다고?
어 내가 의사라고 밝혔는데 나를 그냥 입구에서부터 지키고 있더라고.
<laughs> 의사라고.
어떻게 되는 겨?
야 의사가 아니네?
야,
어 뭐야?
헉!
저
어?
진짜 의사네?
어?
아니 잠깐만, 진짜 의사 둘인데 왜 안 갔어? 왜 난이 버렸어?
진짜 의사 왜 안 갔어?
왜 버렸어?
근데 잠깐 우리 직업 말하면 안 돼. 마법사가 죽여.
맞아. 어 이거 지금 말하면 마법사가 있어 지금.
어.
어.
맞네.
그럼 할 말이 없는데?
근데 근데
할 말이
말이
이거는
없네.
없네.
<laughs>
뚠딴딴 뚠딴딴 뚠딴 뚠딴딴 뚠.
빰빰빰빰빰.
근데 그게 있어. 정신병자라서 있어가지고 잘못 고를 수도 있거든.
맞아.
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정신병자든 아니든 의사가 떴으면 난이를 살리러 갔어야 될 거 아니야.
아 근데 그러니까 일단 의사는 다 어 다 가야지.
맞아.
근데 근데 그거는 사정이 있지 않을까 그 사람에게?
인정, 인정.
<laughs> 어 뭐야 안희경은 왜 나갔어?
인터넷
몰라?
끊겼나 본데.
끊겼었어.
아 그래? 그럼 우리 투표해서 이경이 보내줄까?
이거 중간 중간에 들어올 수 있어 안경순이 씨?
중간 참여
해, 해보겠습니다. 일단 저, 저, 저는 죽이지 말아주세요.
십 초 안에 해볼래? 안 그럼
나, 나 시민이야.
좀 안,
너
야,
간절하지 않으신 것 같은데?
수상해.
아, 저 시민이에요.
안희경 안희경 튕겼으니까 그냥 보내자 얘들아.
어.
그럴까요?
아,
우리 십 초 남았을 때까지만 기다려보고 안
와.
그러니까 야 우리
들어오면 보내자.
안 돼.
칠 초 되면 투표하자. 칠 초 되면
아, 안경, 안,
오케이.
아니, 잠시만.
안경님 그 좀 더 간절하게.
애교 부려봐.
제발요. 아, 아.
아 아 안 들어온다.
<laughs>
보내자.
안돼 안돼.
에이.
아, 뭐 투표할까요? 투표할까요?
아이 간절
아, <laughs> 이거 진짜네.
너 이
어, 어, 야, 뭐야 죽었는데?
이거 진짜,
저 제자리에서
그냥
이걸 진짜.
쓰러지네.
안 돼.
아니 이러면은
뭐래?
아이고 저런. 투디님 혹시 가위바위보 좋아하세요?
예예. 가위바위보 좋아하냐고요?
저랑 봄냥님이랑 가위바위보 할 테니까 한번 기회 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빗솔님 그렇게 안 봤는데 생각보다 sweet하시지 않네요.
<laughs> 저 저 투디님 가위바위보 되게 좋아하시는 걸로 아는데 저랑 봄냥님이랑 가위바위보 하면은 한번 봐주실 생각 없으실까요?
아. <laughs> 아. 아. 아 일단 서로
빗솔님 그 저 저도 한마디 하겠습니다. 그 선택하시면 저랑 발로란트는 없으시는 걸로.
저 그럼 가위바위보로 택하겠습니다 일단.
<laughs> 으.
그럼 일단 서로 투표하시죠. <laughs>
아 예.
저는 당연 전 빗솔님
자 그러면 안 내면 진다 가위
어떻게
진짜 가위바위보요?
가위 보.
아니 이걸 진짜 가위바위보.
어 안 냈어요. 투디님 안 냈습니다. 어 뭐야? 너 아이 야 늦게 냈잖아 개새끼야.
<laughs> 잘 가시고.
아.
잘 가시고.
<laughs> 아 발로란트도 날리고.
이거 이거는 투디가 갖고 놀았는데?
아, 투디가
<laughs>
<laughs>
빗소리 갖고 놀았는데?
야 근데 가장 빗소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긴 했다
아,
<laughs>
마지막에.
<laughs>
어, 어
아, 빗소리의
맞아.
왜냐면 누굴 죽여도 티나는 상황이었어서.
최고의 사명.
어, 지금.
근데